살려주세요. 아무도 없나요? 거기 아무도 없어요? 이상한 남자가 저에게 다가와요. 너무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대신 읽어드리는 나라 사연입니다. 오늘은 한 외국인이 한국에 여행 오면서 야밤에 무서운 일을 경험했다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실비아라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해외여행을 즐겨하는 편이에요. 이번에도 해외여행 일정을 짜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한국을 가보기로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보통 서울로 간다고 하지만 저는 부산의 먹거리와 아름다운 밤바다 풍경에 반해 부산을 가기로 마음먹었어요. 여행 계획을 짜면서 알게 되었는데 한국의 교통은 매우 편리하더군요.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갈 수도 있었고 버스만 타고도 전국의 모든 곳을 갈 수 있었죠. 그리고 가이드 여행도 정말 잘 구성되어 있었고요. 하지만 저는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하나라도 더 많은 걸 구경하고 싶은 마음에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차를 빌려서 타게 되었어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예약한 데스크를 통해 간편하게 차를 빌릴 수 있었죠. 그렇게 렌트한 차량에서는 영어로 된 게시판과 내비게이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여행을 다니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거든요. 덕분에 한층 더 여행이 수월해졌습니다. 그렇게 공항에서 부산까지 고속도로를 타고 운전을 시작했는데 유리창 밖으로 보이는 산과 나무로 이루어진 풍경을 보면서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했어요. 미국에서 운전할 때는 계속 똑같은 풍경이 반복되어 지루하기만 했는데 한국에서 운전하며 마주한 풍경은 처음엔 도시였다가 강을 건너고 산이 나오는 등 시시때때로 바뀌며 운전 중 지루하지 않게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제 눈을 즐겁게 해줬죠. 중간에 휴게소도 들렀는데 휴게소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주유는 기본에 각종 편의시설과 먹거리들 기념품까지 있는 걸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많은 해외여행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휴게소가 잘 돼 있는 건 한국뿐이었거든요. 한국은 운전자들을 얼마나 배려하고 생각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노래를 틀고 한국의 도로 풍경을 감상하며 즐겁게 운전하고 있던 저는 덕분에 한껏 가벼워진 마음으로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부산에 도착한 저는 예정된 4일 동안 여러 곳을 다녀봤는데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첫날은 제가 바다를 보고 싶었기 때문에 바로 광안리 해수욕장을 가보았습니다. 사람들의 즐거운 웃음소리와 바다 너머로 보이는 광안대교는 장관이었습니다. 특히 밤에 광안대교를 보았을 때 너무 이뻐서 넋이 나갔었죠. 그리고 그날 밤을 묵은 광안리 근처 호텔은 아주 멋진 바다 야경을 자랑하며 제게 큰 추억을 선사했죠. 다음 날은 아침부터 움직여 태종대라는 유원지를 갔는데 암벽이 너무 근사했고 그 다음 날은 해동용궁사라는 곳에 가서 아름다운 한국의 건축물과 자연의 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은 시골의 어느 여관에 가서 묵으며 4일 동안의 일을 회상하며 쉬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려 했죠. 한적한 시골길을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다 보니 금세 날이 저물었습니다. 해는 빨리 저물고 어두컴컴한 길을 계속 운전해 나갔죠. 저는 피곤하기도 하고 조금이라도 빨리 여관에 도착하여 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밤엔 운전을 하거나 움직이는 걸 무서워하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미국을 포함한 해외에서는 밤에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었으니 최대한 밝을 때 움직이려는 것이었죠. 그래도 다행히 한국은 방범용 CCTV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거나 밤이 늦어도 술을 즐기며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여러 번 탓에 치안은 안전한 편으로 느껴지기도 했으니 안도했습니다. 그렇게 목적지를 향해 한적한 시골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계기판에 빨간 경고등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급하게 주위를 살피고 도로 옆갓길에 차를 세운 뒤 시동을 다시 켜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차에서는 털털거리는 소리만 날 뿐 시동이 걸리지 않았어요. 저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차에서 나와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주변은 논밭으로 둘러싸여 있고 어둠이 깔린 도로 위 가로등 하나에 고장난 차와 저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저는 마치 공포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두려움이 밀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빨리 도움을 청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핸드폰을 꺼내들었지만 어디로 전화를 걸어야 할지 몰라 허우적대고 있었죠. 그렇게 몇 분을 허둥대고 있었는데 갑자기 커다란 경적 소리가 들렸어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니 커다란 트럭 한 대가 제 옆으로 천천히 속도를 줄여왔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겁이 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어떨지 몰랐지만 미국의 트럭 운전사에 대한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제가 만났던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도 저는 지금처럼 차가 도로에 고립된 상황에 부닥쳤는데요. 그 트럭 운전사는 저를 도와주겠다며 제 트럭을 같이 타고 근처 마을로 가서 도움을 청하는 게 어떻겠냐고 얘기했죠. 당시 순진했던 저는 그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그 트럭에 몸을 실었습니다. 하지만 근처 마을로 간다던 그는 제가 차량에 탑승하자 돈 혹은 금품을 요구하며 저를 협박했어요. 참석자 1 812. 천만 다행히도 저는 약간의 금품을 운전사에게 쥐어주고 탈출해 집으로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지만 그 덕분에 저는 트럭 운전사에 깊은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트럭 운전사가 제 앞에 차를 세웠을 때 저는 제 차 안으로 황급히 들어가 차문을 잠그고 벌벌 떨고 있었어요. 곧이어 트럭에서 사람이 내리고 제 차로 다가왔습니다.
어두워서 자세히는 못 봤지만 체격이 있는 남성이었어요. 그 남성이 가까이 와서 창문을 두드리는 순간 저는 패닉에 빠져 살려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남성은 다급하게 제 차 안을 살피더니 자기 트럭으로 돌아가 뭔가를 들고 돌아왔어요. 그 사람은 큰 종이에 번역기를 쓴 듯한 영어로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당신을 도와주고 싶어요라고 적어서 저에게 보여준 것이었죠. 저는 너무 무서웠지만 여태 한국에 여행하면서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하고 좋은 사람들인지 알았기에 완전 믿는 건 아니었지만 창문을 조금 내리고 얘기하는 정도는 괜찮겠다 싶어서 진정하고 그 남자와 얘기를 했죠. 저도 한국어를 못하고 그 남자는 영어를 잘하지는 못했지만 번역기와 손짓, 발짓을 해가며 어느 정도 소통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남성은 저를 돕고 싶다고 했고 저는 제가 처한 상황을 설명했죠. 남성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잠시만 기다리라며 어디를 급하게 통화하더라고요. 그리고 잠시 뒤에 차 한 대가 경적을 울리며 이곳으로 다가왔죠. 그들은 몇 가지 장비를 가져와 제 차를 점검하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차에 시동을 걸어줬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제 차를 고쳐주고 돌아갔고 그때까지 제 옆에서 저와 함께 있어주던 트럭 운전사분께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의심한 것에 죄송하기도 하고 도와준 것에 감사하기도 해서 몇 번이나 인사를 올렸고 그 남성은 괜찮다며 오히려 저를 다독여줬죠. 한 번 더 감사 인사를 드리고 제 차로 돌아갔고 무사히 예약된 여관을 갈 수 있었답니다. 그렇게 제 여행은 끝이 났고 한국은 저에게 그 어떤 나라보다도 따뜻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을 들어보니 저도 아찔하네요. 좋은 분을 만나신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